이곳이 영시스의 방이라면 믿겨지시나요? 완벽해 보이는 이 방에도 문제는 있었습니다. 첫 번째, 하얀색 붙박이장 사용 불가. 하얀색 선반 사이의 틈이 너무 좁아서 사용하지 못하고 이렇게 영시스의 아지트로 쓰이는 것입니다. 두 번째, 활용되지 못하는 선반. 선반을 올렸음에도 불구하고 꽉 차는 느낌은 지울 수 없습니다. 재택근무 외주를 하는 소영을 위해 컴퓨터를 안에 들였지만 책상은 침대에서 보내는 걸 알습니다. 심지어 새로운 공간을 만들어 공부를 하는 영시스 지영을 볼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중앙의 넓은 공간. 중앙 공간에서 예술의 혼을 불태운 적이 있기는 하지만 제대로 활용된다고 말하기는 어려웠습니다. 창빈이를 놀리기 위한 보드게임을 하거나 사진을 찍는 포토존으로 활용하거나 이런 공간으로 사용되었지만 가자 대참사 사건이 있을 때 가자가 퍼져가는 건 막을 수 없었습니다. 또한 가장 큰 문제로 이 바닥의 미끄러움으로 인해 영시스 소영이 코에 부상을 겪게 되는 아주 커다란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로 인해서 영시스 코가 얼음을 맞이하게 되는 그런 순간까지 있었는데요. 이런 문제를 해결하고자 방 구조를 바꿨지만 영시스의 불화설의 문제로 새롭게 방을 리뉴얼하기로 결정했습니다. 과연 새로운 모습은? 따라라라란. 눈에 띄게 깔끔해진 모습인데요. 침대를 노란색으로 칠하고 이불을 노란색으로 사서 노란색 분위기를 주었습니다. 의자를 나란히 두 개를 두었고 수납 선반을 사이드 테이블처럼 사용하도록 하였습니다. 책상과 수납장 모두 화이트 계열의 페인트를 칠하여 새롭게 만들었습니다. 침대와 책상 사이에는 틈새 선반을 두었습니다. 침대를 보라색으로 칠하고 그에 맞는 보라색 이불을 구매하였습니다. 원목의 장롱도 화이트 계열로 바꾸었습니다. 화이트 계열의 선반장을 구매하여 앨범, LP판 등을 보관할 수 있는 곳으로 꾸며보았습니다. 러그는 노란색으로 구매하여 밝은 분위기의 방을 연출하였습니다. 선반장 옆에 전신 거울을 비치하여 두었으며 하얀색 붙박이장을 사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 공간은 자석벽으로 이루어진 공간으로 다양한 포스터, 사진 등을 붙일 수 있습니다. 새로워진 영시스의 방 어떤가요? 즐겁게 보셨다면 비하인드 영상도 시청해주세요. 그럼 안녕!